안녕하세요. 아침의 광장 손지민입니다. 십이월 임시국회 마지막 본회의가 오늘 열립니다. 여야는 국회로 이송된 쌍특검법을 놓고 재표결 협상을 이어갔지만 의견 좁히지 못했고요. 영호남이 바라는 달빛 고속철도 특별법 통과도 무산됐습니다. 국회 밖에서는 개혁신당의 이준석 위원장이 당원 모집에 나섰고 이낙연 전 대표도 이번 주 탈당을 예고했는데요. 정치권의 주요 이슈 티케이광장의 결투에서 짚어봅니다. 일월 구일 화요일 아침의 광장, 오늘도 시사비타민 알차게 챙겨드립니다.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알아보죠. 서유리 리포터.
네, 먼저 고속도로 상황입니다. 중부내륙지선 창원 방향 서대구 영업소부터 남대구 나들목까지 더디게 지나고요. 대구 포항고속도로는 팔공산 나들목에서 도동분기점까지 대구 포항 양방향으로 서행합니다. 이어서 시내도로 살펴봅니다. 달구벌대로 봉산 육거리에서 반월당 네거리 방향 봉산 육거리 이백 미터 지난 지점에서 하위 두 개 차로 막고 작업 중이고요. 국채보상로는 서대구공단 네거리에서 서성 네거리까지 제속도 못 내고 있습니다. 신천대로 쪽은 성서 나들목에서 남대구 나들목 구간 양방향 정체되고 있고요. 두산교 방향은 침산교부터 막히기 시작해서 신천교까지 제속도 못 내고 있습니다. 달서로 노원 네거리에서 원대 오거리 구간은 통과하는 데 오 분 정도 걸리겠고요. 팔달로 동침산 네거리에서 경대교 교차로까지 사백 미터 구간 지나는데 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늘부터 내일 오후 사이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경북 남서 내륙과 군위는 오에서 십 센티미터의 눈 예상되고요. 군위를 제외한 대구와 경북 중남부 내륙 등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적설량 예상됩니다. 비로 내린다면 대구와 경북 내륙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삼에서 구 도 예상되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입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영하 삼 점 칠 도, 습도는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서유리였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명쾌하고 날카롭게 대구 경북의 오늘을 보는 KBS 대구 아침의 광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구 경북의 주간 브리핑으로 이어갑니다. 오늘 아침 뉴스 매일신문 김윤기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첫 소식 보죠.
예, 공공기관 이 차 지방이전 추진이 총선 이후 본격화될 걸로 보였는데요. 올해 안에 어려울 전망입니다. 정부는 일러야 올해 십일월 이후에야 관련 기본계획에 어, 수립을 착수할 가능성이 높고 지방자치단체들이 유치 전략에도 차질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어, 올해 안에는 계획이 없다고 정부가 밝힌 건가요?
예, 간접적으로나마 이런 방침이 드러났습니다. 정부는 지난 사 일 부처 합동으로 이천이십사 년 경제정책 방향이라는 자료를 냈는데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내용들을 담았는데 공공기관 이전과 관련한 내용은 완전히 빠졌습니다. 또 국토교통부도 이전 공공기관 규모나 명단, 이전 지역 등을 구체적으로 검토하거나 정한 바가 없다고 밝혔고요. 이 차 이전 기본계획을 세우기 전에 일 차 이전에 대한 평가와 보완이 우선이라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네, 뭐 이미 지방 소멸을 막을 골든타임이 지나갔다, 뭐 넘겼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왜 이렇게 늦어지는 걸까요?
예, 비수도권 지역 입장에서는 답답한 상황인데요.
네.
국토부는 지난해 상반기 내 기본계획을 마련하고 이르면 지난해 하반기부터 이전을 시작하겠다고 밝혔으나 지방자치단체들이 유치 경쟁 과열 등을 이유로 일정 자체를 연기했습니다. 지난해 칠월에는 우동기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장이 이 차 이전 계획은 총선 이후에 나올 것이라고 밝히면서 또 비판이 일었는데요. 아예 올해를 넘긴다면 이번 정권 임기 내 추진이 불투명해진 게 아니냐는 관측까지 나옵니다. 이전 정부 역시 이 작업을 하겠다면서도 차일피일 미루다 결국 아무런 성과를 못 낸 바 있기 때문입니다.
네, 뭐 대통령 직속으로 지방시대 위원회까지 만들어 놓고 해를 넘긴다면 비수도권의 큰 반발이 예상됩니다. 지켜보겠고요. 다음 소식 보죠.
예, 수성구 지역 인문계 고교의 이과 쏠림 현상이 심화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지역 언론사가 수성구 내 일반 인문계고 열네 곳 중 문이과 구분이 없거나 아직 편성하지 않은 세 곳을 제외하고 열한 곳을 대상으로 올해 이 학년 학급 편성 현황을 조사한 결과인데요. 백십팔 개 학급 중 육십이 퍼센트인 칠십삼 개 학급이 수학과 과학 과목을 더 많이 듣는 이과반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현상은 수성구 안에서도 남자 고등학교에서 더 뚜렷했는데요. 지난 수능에서 전국 수석과 재학생 수석을 동시에 배출한 경신고는 아홉 개 학급 중 무려 여덟 개 반이 이과반이었습니다. 대종고도 열두 개 학급 중 이과반이 아홉 개, 문과반이 세 개로 이과반 비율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이런 건 여고라고 해서 상황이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네.
보통 문과반이 더 많거나 엇비슷했던 여고에서도 이과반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례로 정화여고도 열두 개 학급 중 여덟 개가 이과반이고 문과반이 네 개에 그쳤습니다.
아우, 제가 저여고, 정화여고 다닐 때는 딱 반대였는데 말이에요. 이렇게 쏠리게 되면은 근데 문제도 따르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되는데 원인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예, 아무래도 취업 전망이 크게 작용한 것 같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정부의 의대 증원 방침은 물론이고요. 각종 첨단 산업 발달 속에 이과 출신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문과 기피 경향이 맞물린 게 아니겠냐는 겁니다. 이과반 쏠림이 심해지면 수학 과학 교사와 국어 사회 과목 교사 간의 수업 시수 차이가 과하게 벌어질 수 있는 데다 부족한 수학 과학 교사는 추가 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고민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이 때문에 각 학교들은 문과반을 희망하는 학생 수가 줄어도 억지로 반을 유지하는 경우도 적지 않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네. 어, 뭐 문이과 구분 없는 통합 수능까지 치러지고 있는데 취지를 제대로 살리고 있느냐에 대한 반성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네요. 다음 소식은요?
예, 지역 주요 대학들마다 등록금이 올해도 동결될 걸로 보입니다. 경북대는 지난 오일 등록금 심의위원회를 열고 올해 학부 등록금을 동결하기로 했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이번 학기당 등록금은 인문사회계열이 백칠십팔만 원, 자연과학계열이 이백십칠만 원, 공학계열 이백삼십삼만 원 등입니다. 경북대는 이천구 년부터 십육 년째 학부 등록금을 동결하거나 오히려 인하해 왔습니다. 지역 사립대들도 이달 중으로 심의위원회를 열고 등록금을 확정할 방침인데요. 학교마다 얘기를 들어보면 대다수 사립대들이 물가 상승에 따른 재정난 때문에 등록금 인상을 원하면서도 실상 어, 학생 반발을 고려해서 동결로 가닥이 잡힐 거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그렇군요. 마지막 소식 볼까요?
예, 자신과 아들이 운영하는 업체와 구청 간 불법 수의계약 논란으로 중구의회 의원직에서 제명당한 권경숙 구의원이 어, 제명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법원에서 받아들여졌습니다. 대구지법은 어제 권 구의원이 중구의회를 상대로 제기한 가처분 신청에 대해 인용을 결정했는데 일단 권 구의원 손을 들어주지 않으면 본안 소송에서 승소할 경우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취지였습니다. 이에 따라 권 구의원은 제명 징계가 적절했는지를 살펴보는 본안 사건 소송 결과가 나올 때까지 구의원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오늘 아침 뉴스 여기까지 듣죠. 매일신문 김윤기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번에 스무 살 된 김민지라고 합니다. 육 년 동안 한 학교 생활을 이번에 잘 마무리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했는 만큼 생각보다 안 나올 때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어서 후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다 같이 여행 가보고 싶은 것 같아요. 해외로 가보고 싶긴 한데 아니면 제주도 같이 다른 데 비행기 타고 가보고 싶은 것 같아요. 아, 다들 원래 건강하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올해 스무 살 된 이지원입니다. 학교 육 년 동안 이제 다니면서 친구들이랑 많이 친해졌어서 헤어진다는 게 좀 아쉽기도 하지만 이제 또 새로운 학교에 적응을 할 생각을 하니 설렙니다. 제가 간호학과를 가야 돼서 이제 꿈이 간호사라 진로에 맞춰서 더 꿈에 가까워질 수 있게 더 노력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등학교 다니면서 부모님께 좀 짜증을 낼 때가 많았었는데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앞으로 더 잘하는 효녀가 되겠습니다. <laughs> 친구들 졸업 축하하고 앞으로도 그래도 계속 연락하면서 친하게 지내자.
티케이에서 바라보는 정치, 티케이가 바라는 정치, 대구 경북의 다양한 목소리를 펼치는 티케이 광장의 결투입니다. 자, 국민의힘 중앙청년위원회 황시혁 부위원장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함께 가면 길이 됩니다. 국민의힘 황시혁입니다.
네, 함께 가고 싶은 황시혁 부위원장 나오셨고요. 자, 이어서 민주당 대구시당 강민구 위원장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 민주당을 발전시켜 주시면 대구가 확실히 발전합니다. 강민구입니다.
네, 확실한 발전을 약속하는 강민구 위원장님도 나와주셨습니다. 자, 오늘은 지역 현안 얘기부터 좀 나누어 볼까 합니다. 자, 지난주였죠. 대구 도시철도 일 호선 영천 연장 사업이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했습니다. 아주 반가운 소식인데, 자, 이 사업의 의미나 지역의 기대를 한번 짚어보면요.
네, 어, 먼저 이제 대도시권 광역교통망으로 해서 도로에서 이제 철도로 이제 이전된 겁니다. 그리고 비수도권 광역철도 확대 사업으로 하양에서 영천으로까지 넘어가는 건데요.
네.
이제 윤석열 정부의 국가 균형 발전 그리고 인구 소멸 지역을 통합시키겠다라고 하는 크게 볼 수 있는 대구의 이제 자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국가 균형 발전으로 가고 있다라고 얘기해 주셨고요.
네.
예, 이 사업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국토부에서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의해서 이게 예타를 통과한 것인데요.
네.
이전에 이미 대구 일 호선 안심 하양간 이 팔 점 팔구 킬로미터가 있어서 이번까지 어, 하양에서 금호가는 이게 이천삼십 년경에 개통 예정이거든요. 오 점 육육 킬로미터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 대구, 경산, 영천이 생활경제권 등 여러 분야에서 광역생활권으로 묶기가 되고 영천 경마공원 렛츠런파크, 경산 지식산업지구 대구도 등에서 접근이 훨씬 개선되어서 여러 가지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클 거다.
네. 오. 네. 음.
근데 이왕 하는 김에 이 삼 개 도시에 지금 국도 사 호선이 왕복 사 차선밖에 안 돼서 출퇴근이나 주말에는 엄청 혼잡합니다.
네. 오.
이번 기회에 확장하는 것도 검토를 계속 해주면 좋겠다 이래 싶습니다.
아, 철도뿐만 아니라 도로망까지도 그렇습니다.
예.
이제 비수도권의 교통, 대중교통망이 좀 촘촘하게 어, 되어가고 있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었고요. 근데 예타 얘기하면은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되는 것이 지금 여, 예타 면제를 간절히 바라고 <laughs> 있는 사업이 하나 있죠. 달빛 고속철도 특별법. 그런데 좀 아쉬운 소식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본회의 오르기를 간절히 바랐는데 법사위에 제가 상정도 못했다고 <laughs> 들었어요. 이제 앞으로 특별법이 어떻게 될까요?
예, 이 법은 대구 광주만 잇는다 이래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총 한 백구십구 킬로미터가 돼요.
네.
여기에 대구, 경북 고령, 경남에는 합천, 거창, 함양, 전북 장수, 남원, 순창, 전남 담양, 그리고 광주. 그래서 여섯 개 광역 자치단체와 열 개 기초단체를 통과하는 거건데요.
네. 음.
이게 동서합, 지막, 지방소멸 위기 극복, 수도권 과밀화해서 국토 균형 발전, 신성장 동력 창출 등 뭐 어마어마한 여러 가지 좋은 게 다 있는데 오늘 본회의에 안 올렸어요.
네네. 음. 네.
이, 이런 문제가 왜 이렇게 일어나는지. 이게 대구시장, 광주시장, 경북지사, 경남지사, 전남지사, 전북지사 그리고 열 개 기초단체장도 공동으로 서명해가지고 국회에 이 법을 꼭 통과해 주십시오라고 했는데 이게 이번 국토위 상임위에서도 국힘은 뭐 신속 예타, 민주당은 예타 면제 이런 말싸움을 해가지고 이게, 이게 그 무산됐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민주당은 이번에 또 국토위 상임위에서 국힘 의원들이 다 퇴장을 하고 민주당만이 국토위 상임위에서 이걸 통과했는데 이걸 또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문제는 직전 기재부 장관했던 추경호 어, 장관이 기재 공무원한테만 이 모든 일을 맡겨가지고 내 몰라라 한 거고 국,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왜 이걸 수수방관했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어우, 수수방관이라고까지.
수수방관해서 이거 정말 이번 내가 이 사, 이 사건을 보면서 정말 제가 대구 국민의힘 국회의원 있으나 마나 한 사람들이다.
음. 아, 실망을 많이 하셨다.
참 한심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뭐 제가 <clears throat> 제가 목포에 있을 때 제일 바랬던 게 이게 달빛 고속철도입니다.
네.
너무 멀어요. 저는 대구에서 목포로 그다음에 여의도로 출퇴근을 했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헌정 최다 이제 이백육십일 명이 공동 발의하고 윤재옥 우리 대표님께서 대표 발의를 한 법인데 이제 법사위에서 이제 상정이 불발된 거란 말이죠.
네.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이전 정부에서 이제 곳간이 조금 있었다면 진행이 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뭐 기재부에서는 경제적 효과를 많이 이야기를 하면서 비어 있는 곳간을 조금만 더 채워놓고 하자라고 이야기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하지만 아직 이십일 대 회기가 아직 넉 달 정도 남아 있고 그다음 두세 차례 법사위 또 본회의도 있을 거니까 저희 저는 뭐 개인적으로 조금 더 기대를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방금 곡간이 비었다는데 이거는 대한민국 정부가 업무 방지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외딴 섬에 한국전력이 전기를 꼭 내어줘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지방에는 당연히 그 지금 예타 예비 타당성 조사가 안 되니 예타를 면제하자 해서 이 사업을 하자. 동서균형 발전하자. 호남하고 영남하고 이렇게 교류를 하다 보면 뭔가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겠냐 이런 건데, 그럼 국토위 상임위에서도 국힘이 참석 안 하고 법제 사법위원회에서 안 다루고 본회의 안 올리고 뭐 하자는 거예요 이게.
사실 좀 아쉽긴 하죠. 그러니까 아쉬워서 달빛 우리 고속도로는 또 있잖아요. 광주대구 고속도로가 있는데 이제 거기와 이제 경제적 효과를 너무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게 좀 밀린 게 사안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근데 이제 도로를 다녀보셔서 아시겠지만 도로가 생기면서 굉장히 가까워졌지만 심리적 거리는 철도로 연결되면 더 가까워진단 말이에요.
철도가 있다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는 대중, 대중교통이 생기니까 훨씬 더 이제 유리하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했던 그 비수도권들이 좀 촘촘하게 모일 수 있는 광역 교통망이 말, 발전이 되는 게 국가 균형 발전에도 도움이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합니다.
당연한.
달빛 철도가 돼야만이 우리 그 저 대구 신공항도 가까워지기 때문에 광주에서도 이쪽에 와서 비행기 탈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이 시너지 효과가 나는데 항상 그 돈 타령하는데 돈이 그러면 대한민국 정부나 인생사가 돈 남아 돈 적이 있습니까?
음. 어, 신공항과도 연결이 된다.
하여튼 해야 되는 사업입니다.
사실, 사실 이 특별법에서도 좀 아쉬운 게 이제 고속철도에서 고속이 빠졌어요.
네. 그렇죠.
예, 이 고속이 되고 또 복선화 작업해서 어, 저도 꼭 되었으면 예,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경제성보다는 저희가 당위성을 좀 가져갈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남아있으니까요.
네.
자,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국회로 돌아온 쌍특검법 재표결을 놓고 여야가 결국 의견이 좁히지 못해서 무산이 됐거든요. 그러면 뭐 이제 헌법재판소로 가게 되는 건가요? 민주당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
어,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즉각 거부권을 행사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다 예상을 하셨잖아요.
그래놓고 예, 했죠. 그래놓고 뭐 이 부속실 설치 너무 통제가 안 되니까 부속실 설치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말 그대로 특별감찰관 하겠다 이랬는데 요번에 그 국힘 비대위원조차도 어떻게 국힘에서는 여섯 글자를 언급을 못한다. 이 여섯 글자가 뭐냐? 김건희 리스크라는 거예요. 이걸 국힘 비대위원마저도 이, 이 정도로 이야기할 정도인데 어떻게 어, 공정을 외친 대통령께서 권한을 사적으로 남용하고 김건희 방탄을 로고로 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되고, 다음부터는 법치와 공정, 상식을 대통령께서는 입에 올리지도 마셔야 한다 이래 생각해서 저는 이제 참 안타깝다, 붕괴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아.
뭐 사실 뭐 지금 통실에서는 이제 대통령에서 이제 특별감찰관 제도도 실행하면서 뭐 제이 부속실 그러니까는 김건희 여사의 마운, 나오는 많은 말들 이제 리스크들 좀 줄이겠다라고 해서 새롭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
뭐 실제로 쌍특검 같은 경우에도 이게 조금 무리했다라고는 본인도 더 잘 아시잖아요. 민주당에서 이게 뭐 여야 합의가 없었고 또 이미 수사 중인 사건을 또 가지고 와서 한 번 더 하겠다. 그다음에 김 여사 우리 도이치 특검 같은 경우에도 이미 이거는 판결이 난 거예요. 이게 혐의가 없다라고 비리 혐의가 없다라고 났는데 별제에 보면 계좌 이용은 주가 조작이 아니다라고 아예 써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끝까지 가지고 온 거죠. 기소, 기소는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겁니다. 아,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겁니다. 종결하지 않고 이거 노골적으로 유통정보로 이제 떠넘긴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니 그 저 한동훈 비대위원장 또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김건, 김건희 특검법은 총선용인 선거용 악법이다 했는데 그래서 국회의장이 중재안을 냈어요. 그러면 총선 이후에 하자, 이 특검을. 그런데도 지금 예, 예전 보도에 보면 김건희 여사 이름만 나와도 윤 대통령이 격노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 이름 자체가 금기시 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합의가 되겠습니까?
아, 사실상 이 특검이라는 게 이 권력형 비리를 하거나 아니면 범죄 행위가 중대하거나 명백하거나 아니면 검경이 수사를 안 한 것들에 대해 특검을 해야 되는 거지, 이 결과 다 나와 있는 걸 가지고 또 특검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조금 좀 무리한 게 아닌가 생각되고,
그리고 국힘에서 매일 이야기했잖아요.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laughs> 그것도 다른 사안을 가지고 또 말씀을 주시면 좀 그렇고, 또, 또 민주당이 이번에 또 권한쟁의해서 이제 또 이월 설날까지 또 질질 끌려갈 생각이 예정입니다.
<laughs>
뭐 재표결을 빨리 해서 네, 빨리빨리 정리를 해버리는 게 좋지 않을까.
음. 네, 빠르게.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민주당에서도 저는 유리하다고 보는 게 우리 이낙연 우리 전 대표가 또 탈당을 하십니다. 그다음, 그다음에 원칙과 상식 그룹도 이제 이탈을 하게 되면 이 표조차도 이제 나뉘어지는 게 아닌가 또 생각되네요, 저는.
음. 네. 음, 네. 뭐 또 탈당 얘기하시니까 민주당에서 탈당해서 잠시 무소속이었던 이상민 의원이 어제 국민의힘으로 <laughs> 입당을 했고 한동훈 위원장도 굉장히 공을 들이는 모습이었는데 뭐 국민의힘이 그러면 중도 외연을 좀 넓혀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음.
뭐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겠죠?
어유, 대전 유성은 민주당 세가 엄청나게 강한 데죠.
음.
거기에서 이제 <clears throat> 만들어낸다는 건데, 실질적으로 이상민 대표가, 아, 이상민 의원 또 이제 많은 뭐 비난을 받았다 하시면서 이제 당선은 유권자가 만들어줄 것이다 라고 새로운 또 기대를 만들어주시고, 또 한동훈 대표께서, 아, 한동훈 우리 비대위께서 권력에 맞서는 것 자체가 어렵다.
네. 음. 어. 네.
게다가 진영 지지자와 맞서는 것은 더 어렵다 라고 하시면서 그 용기에 우리 감복을 했다 말씀을 하시거든요.
아.
이제 저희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대전 충청권까지 확장될 수 있는 어, 이십이 대 총선을 기대할 수 있는 이제 효과가 생겼고, 한번 또 같이 또 시의원 구의원들을 다 같이 오셨어요.
어.
그 탈당하신 분 삼천여 분의 이제 당원들도 한꺼번에 넘어오신다고 하면은 저희로서는 기회가 좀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음.
자, 이분이 어떤 분이시냐 하면 이상민 의원은 김건희 특검법을 공동 발의했고 그러면서 김건희 씨 이렇게 이야기를 또 이야기했는 분인데 배지 한번 더 달아보겠다고 국힘으로 간 거죠. 어처구니 없고 이게 후한 묻히고 아 이게 좀 비어긋지만 쪽팔리는 행위죠.
아, 좀 부끄럽다.
사람이라면 체면과 염치가 있어야 되는데 일반 국민도 체면과 염치를 중시하는데 어떻게 시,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이 체면과 염치를 저 쓰레기통에 획 갖다 버리는지 이해가 할 수가 없어요. 이때까지 자기가 국회의원에 오면서 왔는 신념, 가치관 그리고 수많이 내뱉었던 말들 이거를 전부 다 뒤집는 결과잖아요.
음.
이분이 열린 우리당에서 어, 자유선진당 갔다가 민주당 왔는데 이 사람 뭐 왔다리 갔다리 전형적인 예, 철새 그 자체입니다.
아, 이 염치와 호용 사이, 효용 사이에서 우리가 어떤 쪽을 더 크게 바라봐야 할지 뭐 그건 또 유권자들이 결정할 부분인 것 같고요.
그럼요.
자, 이상민 의원에 의해서 민주당 뭐 좀 힘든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재명 대표 헬기 이송 때문에 뭐 소송까지 이어질 수가 있겠더라고요. 민주당 입장 한번 들어볼까요?
이 사안에 대해서는 우리 홍준표 대구시장께서 적절한 말과 정확한 말씀을 하셨는데 다 제일 당 야당 대표는 의전 서열이 국가 서열이 팔 위고 그리고 본인과 가족이 의자를 발생해, 어, 반영해서 이송했다.
네. 음.
특히 시비 운운은 유착이 거지없다.
음.
부산 의료를 멸시했다는데 지금 서울로 가는 여러 케이티엑스 에스알티에 월요일이면은 너무나 많은 승객들이 있다.
네네.
그래서 지방 의료 수준을 수도권 못지않게 높이는 것이 더 시급하다란 말을 했는데 이 문제는 병간호를 용이하기 위해서 가족이 병간호가 편한 곳으로 전원을 요청한 사항이다.
음.
그렇게 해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생명이 걸린 문제를 갖고 자꾸 설왕설래는 좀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가족이 가까운 곳으로 한 것이다.
예, 가족이 네, 그렇죠.
지역 의료 차별은 아니다.
예.
음.
뭐 실질적으로 이제 자유 대한민국의 이제 비극적인 사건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게 또 다만 근데 이게 좀 의혹적인 부분이 몇 개 있어요. 이게 헬기로 이송하고 또 부산에서 서울까지 이게 다섯 시간 동안 이동을 하셨는데 이게 응급 상황이었다고 하면은 그게 과연, 과연 가능했을까?
네.
많은 사람들이 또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죠. 원래 또 서울병원이, 서울대병원이 환자가 많기로 유명해요. 바로 수술하지도 못하고 입원실조차도 없는 곳입니다. 근데 이재명 대표가 그간 외쳤던 것들이 평등한 공공의료 세상을 원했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이게 피습 당하시고 헬기 타고 갑자기 넘어가셨어요. 다섯 시간 동안.
음.
응급 상황에서는 그러지는 못하죠. 그게 좀 아쉬웠다라고 하는 거고, 이제 그 몸에 배인 그런 이제 이제 위선들을 조금 내려놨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민주당의 위선적인 모습이었다.
네.
음.
너무 정말 이래 오버 해석을 많이 하시는데 참 유치찬란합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뭐 건강은 회복하시기를 저희가 기도를 해야 되겠고요.
<laughs> 예, 예, 예.
자, 이준석 위원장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어제 자, 개혁신당의 첫 번째 정책 대안을 발표했고 대구에서 당원 모집도 직접 막 했단 말이에요. 뭐 나눠주면서 분위기가 좀 괜찮았다는 제가 <laughs> 얘기를 들었는데 뭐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당원 모집이라든가 뭐 티케이 의원들이 합류하는가든거나.
뭐 실질적으로 새로운 선택이라는 데서 미리 한번 했어요.
네. 네.
그 온라인 입당도 준비를 하고 했는데 선관위에서 이게 된다 안 된다 이런 게 아니고 논의를 해보겠다.
그쵸, 네네.
그러니까 이게 불확실한 겁니다.
아.
이 창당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온라인 입당이 확실하지 않다라고 하는데, 근데 여기는 아직까지 선관위에 정확한 이제 오다도 받지 않고 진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이 창당이라는 게 오천 명의 창당 기준이 있어요.
네. 그쵸.
이 기준은 엄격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본인 인증하고 그다음에 서명까지 들어가 있는 모두 사인이라는 기술을 이용을 해야 돼요, 보통.
아.
근데 이게 안 되고 있다는 거를 또 보여주진 않고 당원 뭐 모집을 한다라는 형식으로 보여만 하는데.
음. 보여주기식 행태다.
자, 수성못에서 이 당원 모집 행사를 했다.
네.
이것은 이준석 대표가 대구를 주전장으로 삼았다. 저번에 생각한 것처럼 조대원 개혁신당 대구시당위원장 내정자가 수성을로 출마한다고 그랬잖아요.
어. 네.
제가 지난주에 와서도 이준석 전 대표는 이 대표는 수성갑에 나오고 제가 들은 정보가 정확한 거죠.
행보를, 네.
수성 저 북구을에 또 한 분 나오신다라고 했는데 대구에서 이렇게 되면 현역 공천 탈락하는 국회의원들이나 그러면은 또 이분들이 정부 눈치 보고 정부 자리 하나 얻을 것이냐, 무소속으로 나올 것이냐, 개혁신당으로 이준석 신당으로 갈 거냐.
음. 음.
여기서 아주 갈, 그 지금 여러 가지 그 고민이 많을 겁니다.
네, 이준석 네, 위원장의 행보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오늘 민주당 대구시당 강민구 위원장, 국민의힘 중앙청년위원회 황시혁 부위원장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눈 소식이 있습니다. 특히 경북 북동산지 쪽으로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많은 눈이 온다고 하니까요. 눈 피해 없도록 꼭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일월 구일 아침의 광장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